우리 팀이잖아. 아.
자, 누가 먼저 씻을래요?
좀 힘들어서 나중에 씻을래.
근데 형은 여기 왜 왔어요? <laughs> 형은 여기 방도 아닌데 갑자기 와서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굳이 굳이 와가지고.
많은 생각이 들어서 왔지. 오늘 마지막이잖아, 그지?
아, 맞아.
아, 그쵸, 그쵸.
시간이 근데 진짜 빠르긴 해. 두 달, 두 달 됐어, 두 달.
어, 한 시간이 거의 이틀이었는데 오늘 이제 다 끝나서 끝나 있네.
그럼 우리는 한 시간 이틀이었으면 어. 며칠을 보낸 거야?
아, 나 지금 여기 한 십 년 있었던 거야. 사실 좀 쉽진 않았지.
아, 쉽지 않았죠.
일이 좀 많았지.
그래, 벌써 이제 이것만 하면 파이널이니까.
근데 이번 경연에서 저는 약간 되게 설레기도 했거든요. 그러니까 어, 내 노래가 나온다고?
그러니까.
아.
그치, 그치. 저는 태어나서 처음인 거예요.
아, 그치, 그치.
진짜 진짜 찢어야지 이 생각도 있는데, 근데 또 한편으로는 또 어, 부담이 되는 거예요.
음. 뭔, 뭔지 음.
이 분 길어야 한 사 분 정도 되는 그 무대 하나 하려고 길게는 뭐 일 개월, 짧게는 뭐 일주일, 진짜 더 길게 막 일 년씩 준비한 사람들도 있잖아. 그 이, 삼 분을 위해서 지금 다 같이 이렇게 녹여내고 있는 거니까 여기다. 사실 그때가 제일 행복하니까 우리가 다 여기서 버티고 있는 거 아니야?
그렇죠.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을 했던 게 어, 어제 같은데. 녹음도 다 하고 무대 준비도 다 하고 여기 와서 진짜 춤이랑 노래 말고도 많은 게 느는 것 같긴 해요. 정말 사람을 대하는 방식, 그리고 이제 뭐 어떻게 해야 할지, 내가 몇 살까지 살지 모르겠지만 인생을 두고 봐도 기억이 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이 세 달이.
맞아, 진짜.
진짜로.
为啥要来韩国这边参加这样的节目？我觉得得给人生画下一个完美的句号，给我这条路，就是我的梦想画上一个句号。即使我在这出道了也好，或者我不在这出道了也好，这个句号也应该画上了。如果说你有百分之十的可能不出道，那百分之十的不可能，你会后来会做什么呢？
不知道，没想过，不想那些。 나는 그냥 나만의 기회라고 여기 왔어. 我就没有想过放弃。我要就是我是那种，就是我就算没出道，我还会继续做，继续往前冲。
나는 어떻게 보면 사실 데뷔하고 여기 나왔지만 사 년 동안 보다 여기 나와서 더 사람들이 더 많이 알아줘 나를. 저번보다 늘었다는 건 보여줘. 저번보다 더 열심히 하자 이렇게 생각하면서 왔는데 프로젝트 세븐에서 좀 더 많은 사람들이 그걸 알아주는 것 같아. 시향이도 너 열심히 하고 그 간절한 마음을 사람들이 좀 알아보는 것 같거든, 내 생각에는.
네.
나는 너의 장점이 그 간절한 그 마음이라 생각해. 아, 나 안 보이면 어떡하지? 무대에서 진짜 잘해야 되는데 진짜 잘하고 있어. 그런 생각 말고.
멋있어요.
아니야.
진짜 저를 많이 도와주셨어요. 심리적으로도 그렇고.
내가 제로 세팅 때 이제 대휘 대휘한테 심사를 받고 또 이번에 또 동표를 만났을 때 좀 기분이 <laughs> 약간 뭔지 뭔지 알 것 같아. 알, 알, 약간
아, 세상 살기 힘드네요.
음, 그 나도 진짜로 세상 살기 힘들다고 느꼈어. 그래서 아 진짜 진짜 성공을 해야겠구나. 어, 진짜 성공을 해야겠구나라고 조금 다시 느낀 것 같아. 그 내가 간절함을 뭔가 숨기고 있었구나, 나 혼자서.
네.
왜냐면은 또 한 번의 실패를 맛볼까 봐.
네.
아씨.
에이.
아 진짜로?
에이 형. 에이, 아니죠. 에이 울지 마요.
나 진짜 성공하고 싶구나. 여기서 데뷔를 하고 싶구나라는 거를 좀 느끼게 해준 하루가 하루였던 것 같아 나는. 어 씨.
아.
파이널까지라도 진짜 진짜 다 같이 올라가고 싶어.
네.
음, 진짜로. 진짜 많이 친해졌고 이번에, 그지? 어, <laughs> 어, 음, 좋아.
어, 형 너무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형.
음.
어.
이제 무대만 잘하면 된다. 그니까요. 제일 큰 거 하나 남았다.
멋있게 멋있게. 오케이, 갑시다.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
이제 샤워하고 잡시다. 내일 리허설인데.
일 등 하고 싶다. 못해. 여기
아, 파이널까지 가고 싶은데 베네핏이 없으면 어렵다.
받을 수 있을 거야. 베네핏이 뭘까?
우리 잘생기신
봐도 봐도 질리지가 않아요.
와, 많이 줄었네요.
네. 횡해졌습니다. 슬픕니다.
월드 어셈블러 분들이 직접 평가하는 오리지널 매치 다섯 팀의 무대가 모두 끝났습니다. 월드 어셈블러 분들의 현장 투표 결과 신곡 컨셉을 가장 잘 소화한 일 등 팀과 팀별 일 등 연습생을 발표하겠습니다. 발표에 앞서 일 등 팀과 팀별 일 등 연습생에게 주어지는 베네핏을 공개하겠습니다.
와, 드디어 공개한다.
진짜 궁금해. 이번에 진짜 궁금해.
각 팀에서 가장 많은 득표수를 기록한 각 팀의 일 등 연습생 다섯 명에게는 오만 점의 베네핏이 주어집니다.
오, 오만 점.
베네핏이 주어집니다.
오만 점 크네.
한 등이 올라갈 것 같은데.
그리고 다섯 팀 중 가장 표를 많이 받은 일 등 팀 전원에게는
이만 점?
십만 점.
십오만.
본인이 받은 글로벌 투표 점수의 십 퍼센트를 베네핏으로 받게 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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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너무 큰데? 이건 순위가 뒤집히는 거 아니야?
야. 오십 퍼센트? 순위가 높 순위가 높으면은
케이신 이런 이쪽은 삼십만 점 이렇게 받는 거야?
와. 십 퍼센트는 굉장히 큰데?
득표수의 십 퍼센트? 엄청 큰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득표수가 많이 얻을수록 더 큰 베네핏을 받는 거기 때문에 일 등한 팀의 멤버들은 진짜 큰 무기를 갖는구나.
아 진짜 플러스 십 퍼센트 있으면 진짜 파이널까지 갈 수 있겠다.
자, 지금부터 각 팀의 등수와 해당 팀원들의 등수를 발표하겠습니다.
와, 저렇게 나오는구나.
와, 개인 순위도 나와요?
아씨.
자, 월드 어셈블러 분들의 투표로 결정된 오 등 팀.
아, 헐. 오 등은?
제발 다 같이 파이널 가자.
파이널 가자.
최상위권 멤버들이 다 MerryGoRound Trigger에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진짜 절대 삼 등 밑으로 떨어지지 말자.
저희 팀이 좀 순위가 아무래도 좀 낮은 연습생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었다 보니까 제발 오 등만은 피하자라는 생각으로 진짜 이번 무대에 열심히 준비했었거든요.
제발 아니어라. 제발 아니어라.
오 등 팀 지금 공개해 주세요. 오리지널 매치 오 등 팀은 총 오십사 표를 받은 KOOLAID 팀입니다.
하위권이라고 생각은 했지만 그래도 발표가 나니까 아, 진짜 하위권이네. 우리가 이렇게 눈에 안 띄었나? 너무 아쉬웠습니다.
시온이 형이 왜 이렇게 떨어지셨지?
제가 그래도 그 일곱 명 중에서 순위가 제일 높고 데뷔조를 한번 경험을 하고 내려오기도 했었는데 좀 거기서 사 등을 했다는 게 사실 믿기지는 않았어요.
정민 일 등.
아, 정민이 제일 잘했다니까.
KOOLAID 팀에서 오만 점의 베네핏을 획득한 일 등 연습생은 김정민 연습생입니다.
정민아,
축하합니다.
정민이가 등수가 많이 오르겠다.
김정민 연습생.
무대를 내려오고 나서 정말 아쉽다고 느꼈었는데 이렇게 제가 일 등 받아도 되는지 좀 모르겠습니다. 좀 감정이 좀 애매한 것 같습니다.
팀 내에서 일 등 한 적은 이번에 처음이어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은데 제가 이 순위를 받아도 되나? 눈치도 되게 많이 받고 오만 점을 받고 제가 파이널 안에 들 수 있을까라는 걱정도 있고요.
이어서 사 등 팀을 발표하겠습니다.
아 제발 한 칸만 더 올라가라. 제발 한 칸만. 한 칸만 더 올라가주세요. 제발.
라이언전 디렉터님께서 사 등 하면은 자기 다시 볼 생각하지 말라고 하셨어서.
아 명이 준다.
아,
저희 안무랑 노래가 사실 정말 예쁘거든요. 보컬적인 퀄리티에서도 다른 팀보다 더 안정적인 면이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 삼 등 정도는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지금 공개해 주세요.
와, 잔인하다 진짜 미치겠다.
어? 하준이 형 뭐야?
오.
빙하 삼 등.
헐. 오! 우와, 야, 하준이.
오, 야, 뭐야, 하준아.
와.
와.
사실 좀 많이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 순위에 대해서.
와, 하준이, 하준이가 일 등이야.
와, 와 대박. 레버를 재쳤네.
TimeAfterTime 팀에서 오만 점의 베네핏을 획득한 일 등 연습생은 우하준 연습생입니다.
지금까지 포지션 평가, 라이벌 매치 하면서 일 등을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는데 이번에 내가 일 등 할 정도로 잘하지는 못했나?
야, 이거 진짜 모른다.
네, 우하준 연습생.
다 잘하고 있어요.
네, 우하준 연습생.
좋게 봐주신 어셈블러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친구들한테 미안한 마음도 조금 교차하는 것 같습니다.
일 등이라는 숫자를 이 프로그램 하면서 처음 받아본 것 같아서 정말 뭔가 울컥하는 마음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요. 고생했습니다. 잘했다. 고생했다.
계속해서 삼 등 팀. 계속해서 삼 등 팀 발표하겠습니다.
나오지 마, 나오지 마.
현재 Trigger 팀,
우리겠지?
우리예요. BreakingNews 팀, MerryGoRound 팀이 남아 있습니다. 오리지널 매치 삼 등 팀입니다. 지금 공개해 주세요.
응? 저일 것 같아요.
삼 등? 일단 Trigger 봤을 때 와 하는 포인트들이 다 있고 BreakingNews도 곡에 되게 어울리는 모습들을 가지고 있어서 두 팀이 일, 이 등을 할 거라고 생각했었어요.
아직 안 된다. 저희 팀원들 한 명도 빠짐없이 다 파이널로 가고 싶어서.
제발 여기서 하나만 더 올라가. 진짜 딱 하나만 더 올라가. 진짜 기도했어요.
오!
오!
준원이가 일 등.
네, 오리지널 매치 삼 등 팀은 총 팔십삼 표를 받은 BreakingNews 팀입니다.
형.
오?
오,
이렇게 좋은 생각합니다.
네 표밖에 차이 안 나. 아쉽다. 진짜 아쉽다.
함께
무조건 일 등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그래도 삼 등 안에 들어가게 돼서 기쁜 마음이 좀 컸던 것 같습니다.
와, 준원이 형 일 등이야?
브레이킹
현이 형이 꼴등이라고? 야, 이 개인 순위가 예상할 수가 없네.
팀에서 오만 점의
또 좀 서럽더라고요. 내가 왜 인기가 없는 사람이라는 걸 내 스스로 자각하고 해야 되지? 하는 생각이 좀 많이 들기도 했고.
제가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더 노력했다라고는 말할 수 없지만 그래도 제 스스로 생각했을 때 정말 최선을 다했고 후회 없이 무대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를 한층 더 성장하게 해준 저희 멤버들에게 너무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이제 남은 팀은 두 팀입니다. 팀과 Trigger 팀.
행복해요. 일 등이라는 걸 처음 해보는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조금 아쉬웠던 거는 파이널로 몇 명을 갈지 모르겠지만 좀 탈락 위기에 놓여져 있는 멤버들도 있다 보니까 그 멤버들에게 같이 뭔가 도움이 되지 못했다는 거.
이제 남은 팀은 두 팀입니다. MerryGoRound 팀과 Trigger 팀.
아, 두 팀이 오백 표가 몰렸어.
MerryGoRound 팀의 남지훈 연습생. 일 등 할 것 같아요?
일 등 프로젝트 세븐에서 한 번도 해본 적 없지만 이번엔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어. 좋습니다. Trigger 팀 전민욱 연습생.
네, 저는 지훈이한테 미안하지만 프로젝트 세븐에서 일 등을 많이 했기 때문에 오늘도 일 등 하고 싶습니다.
아, <laughs> 센데?
좋습니다.
세다. 스웩.
오리지널 매치 일 등 팀을 발표하겠습니다. 월드 어셈블러 분들의 투표 결과 다섯 팀 중 곡을 가장 잘 소화한 팀입니다.
MerryGoRound도 너무 상큼하고 귀엽고 에너지 있고 너무 잘 무대를 만들어서 불안한 마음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Trigger는 저희하고 좀 다른 매력이 있으니까 좀 섹시한 쪽으로 월드 어셈블러들을 홀리지 않을까, 아무래도 임팩트가 더 크지 않을까.
일 등의 베네핏을 획득할 팀은
이거 데뷔권 순위가 바뀌겠는데?
일 등 팀은 전체 점수의 십 퍼센트를 가져간다 했는데 팀 일 등이 정말 크게 느껴져가지고 꼭 일 등 하고 싶다.
베네핏 자체가 너무 커가지고 꼭 일 위를 너무 하고 싶었어서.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Trigger.
MerryGoRound.
Oh my God.
아, 아쉽다.
우와! 메리고가 일 등이야?
어?
우와.
예상 밖이다. 와, MerryGoRound.
메리고 진짜 대단하다.
미쳤다.
형 저희 네 배예요. 데뷔권 몰려있는
축하합니다. 리더 정세운 연습생. 네, 오리지널 매치 일 등 팀은 이백이십칠 표를 받은 MerryGoRound입니다. 축하합니다. 리더 정세운 연습생.
아, 네.
일곱 명 전부 고생 많았고 또 저희가 진짜 다른 팀들도 열심히 준비하셨지만 정말 노력했거든요. 정말 열심히 노력했기 때문에 받을 수 있던 일이라고 생각했고 저희 서른다섯 명 연습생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프로젝트 세븐의 일 등 팀의 리더가 된 거잖아요. 저가 진짜로 연습생하면서 진짜 최고의 순간이었어요, 솔직히 저한테는.
네, Trigger 팀은 백팔십칠 표로 아쉽게 이 등을 차지했습니다. 이 등 팀 소감도 들어보겠습니다.
일단은 너무 열심히 해준 팀원들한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비록 일 등은 못했지만 저희 팀이 무대를 내려오고 나서 후회 없는 무대를 다들 남긴 것 같아가지고 나중에 생각했을 때 이 무대가 한 번씩 꼭 생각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리지널 매치 일 등 팀 전원은 본인이 받은 글로벌 투표 점수의 십 퍼센트를 베네핏으로 받게 됩니다.
베네핏도 받았으니 이번에는 데뷔조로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개인 순위도 진짜 궁금하다.
발표에 앞서 일 등 팀 개인 등수 공개에 앞서 이 등 팀의 개인 등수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욱이 형이 일 등이겠지.
당연히 민욱이 형이겠지. 마징시향일 수도 있고. 설마.
진짜 궁금하다.
지금 공개해 주세요.
우와! 어? 우와! 헐!
누구야? 谁是第一？
예. 우와! 우와! 헐!
어? 야, 이거는
진짜로?
네, 이 등 Trigger 팀에서 오만 점의 베네핏을 획득한 일 등 연습생은 마징시향 연습생입니다. 축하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마징시향 연습생.
민욱이 형이 삼 등이야?
아쉬움이 남는 거는 뭐 당연한 거고 그럼 더 다음엔 더 잘하면 되니까.
준서가 꼴등이라고?
사실 많이 당황했어요. 칠 등을 받기엔 제가 보여드린 무대에 비해서 좀 낮은 순위이지 않나?
Trigger 팀에서
약간 반전의 연속인데?
이거는 진짜 몰랐다.
오만 점의
승호야, 너 일 등 하는 거 아니냐?
마징시앙 연습생입니다. 축하합니다.
처음에 Trigger 팀 중간 평가할 때 그냥 잘 안 보인다고 이런 피드백을 많이 받았는데요. 근데 와, 마지막 일 등을 받았어요. 되게 팀 멤버들께 감사해요. 왜냐하면 제가 일 등 받다는 거 제가 잘하는 게 아니라 민욱이 형, 현우 형, 준서 형, 이센이 형, 린린이 형, 여준이 다 고마워요. 그리고 월드 팬분들도 저 이렇게 좋아해 주시고 더 겸손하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어서 일 등 MerryGoRound 팀의 개인 등수를 공개하겠습니다.
이건 켄신이겠지?
개인 등수를 글로벌 점수의 십 퍼센트를 베네핏으로
이번에도 반전이 있을 수도 있어.
없을 것 같아.
받을 예정입니다.
응? 없을 것 같아.
켄신?
그럼 이제
켄신. 켄신.
일 등 팀 지금 공개해주세요.
왜 그러지? 승호나 경배도.
경배가.
나 진짜 예상이 안 가 이제.
과연 일 위는 누굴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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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내가 말했지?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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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말했지?
대박.
우와. 지훈아. 승, 승호야. 우와. 우와.
네, MerryGoRound 팀에서
켄신.
우와. 진짜로?
축하한다, 승호야.
네, MerryGoRound 팀에서 오만 점의 베네핏을 추가로 획득한 일 등 연습생은 송승호 연습생입니다.
우와. 승호 일 위, 제가 삼 위. 조금 놀랐어요. 근데 팀 일 등이니까 괜찮아요.
개인 일 등까지 차지하게 된 소감.
이거야 다 뒤집혔네 진짜.
이렇게 높은 등수까지 올려주신 월드 어셈블러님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정말 생각지도 못한 등수를 받아가지고 좀 많이 놀란데 일 위를 하게 해준 우리 MerryGoRound 팀원들에게 정말 감사하고 이 순위가 부끄럽지 않게 더 열심히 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승호가 데뷔권이 공고해지겠는데?
월드 어셈블러 분들의 현장 투표 결과 팀 내에서 일 등을 차지한 송승호, 마징시앙, 안춘원, 우하준, 김정민 연습생은 각각 오만 점의 베네핏을 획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섯 팀 중 가장 많은 팀 투표를 받은 팀 일 등 MerryGoRound 연습생들은 전원에게 베네핏이 주어지게 됩니다.
와.
아, 좋겠다. 심지어 다 상위권 사람들이랑.
데뷔를 향한 마지막 프로젝트, 파이널 프로젝트 무대에 설 수 있는 연습생의 숫자는?
어? 어? 어, 오늘 발표된 거야?
다음 주 삼 차 합탈식에서 공개하겠습니다.
와.
이런.
아, 그렇네.
잔인해.
합탈식이 있구나, 다음 주에.
조립하고 강화하라 프로젝트 세븐. 최종 데뷔조에 조립될 연습생은 누가 될까요?
승호 데뷔하자.
승호 데뷔해라.
승호. 와우.
와, 일 등 했어.
뭐야? 너무 좋아하시겠다.
그러니까. 승호야. 너 랩을 너무 잘했어.
고생했다. 내가 말했잖아. 내가.
별로 없었는데.
승호야, 너 일 등 하겠는데 했잖아.
그래, 지금 딱 오늘 스타일도 그렇고 너 일 등 필이었어.
제가 봐도 되는 등수인지 모르겠네.
잘했어. 봐도 돼. 그런 게 어딨어. 잘했으니까 받는 거지. 잘했잖아.
진짜 아까워.
미안해, 나 인기 없으니까. 삼십사 등.
쓰잘데기 없는 소리 하지 마. 막판에 쓰잘데기 없는 소리 하지 마.
준환이 구 등으로 올라가라.
아, 와, 한 자릿수 되면 진짜.
다음 합탈식 때.
와, 부담 더 되겠는데요?
데뷔하는 거 아니야? 더 열심히 해서 데뷔해야지.
맞아.
데뷔해야죠. 데뷔해야죠. 골든디스크 가야죠.
가야지.
야, 뭐 축하할 거야. 헤쇼. 헤쇼. 잘하고 있어요, 형.
축하해.
했네. 아유, 오삼겹 사주, 사주세요, 형.
너 씨.
고생했다.
그래. 일 등 많이 했다고 까불다가 바로.
너무 까불었어.
참교육 당해버렸죠. 바로.
나 일 등 안 할 줄 알았는데 진짜.
나 꼴등은 좀 새롭긴 하네, 느낌이.
아쉽네. 이게 마지막이야.
아, 아니야. 여기는 마지막 아니야.
형은 데뷔, 여기서 데뷔해가지고 만나자.
아, 이단 열심히 해볼게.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앞으로도 프로젝트 세븐에서 마지막 프로젝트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이 아이돌 꿈이 진짜 어렸을 때부터 계속 있어서
저는 정말 정말 파이널 가고 싶고
지금까지 제가 데뷔 문턱 앞에서 턱을 넘지 못하는 경험들이 많았는데
아, 불안감이 갑자기 엄습해가지고
죽기 살기로 할 것 같아요. 데뷔하고 싶어요. 너무 너무 간절해서.